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 제품이나 아이디어를 쉽게 퍼뜨릴 수 있는지 고민하는 데 엄청난 시간을 쏟고 있다. 하지만 의사소통에서 정말 어려운 점은 어떻게 해야 메시지가 한 귀로 들어가서 다른 귀로 흘러나가지 않게 할 수 있는가 하는 점이다. 고착성이란 어떤 메시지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한다. 즉, 고착성이란 당신의 기억 속에 어떤 메시지가 고정되는 것이다. 예를 하나 들어보자. 천구백오십사 년 봄, 윈스턴 담배회사는 담배 끝에 필터를 넣고 윈스턴은 담배 맛 자체처럼 맛있다
Winston tastes good like a cigarette should.
라는 슬로건을 유행시켰다. 그 당시 as 대신에 비문법적이고 다소 도발적인 like를 사용한 것이 작은 파문을 일으켰다. 이것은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유행한 그 유명한 웬디스의 인용구인 쇠고기는 어디에?
Where's the beef?
와 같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좋은 것이었다. 몇 달이 채 안 돼 윈스턴은 그 캐치프레이즈에 힘입어 대박을 터뜨렸다. 몇 해 지나지 않아서 윈스턴은 미국 담배 시장에서 가장 잘 팔리는 상품이 되었다. 요즘도 당신이 미국인에게 윈스턴은 맛있다 라고 하면 대부분은 담배 맛 자체처럼 이라는 나머지 구절로 마무리할 것이다. 이것은 고착성 요소를 지닌 광고 문구의 예이며 고착성은 티핑에서 결정적인 요소이다. 당신이 누군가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할 일 없이 자신의 행동을 바꾸고 그의 상품을 사고 그의 영화를 보러 가겠는가? 고착성 요소는 전염되는 메시지를 기억하도록 만드는 특수한 방식이다. 즉, 정보를 제시하거나 구조화할 때 작지만 고착성이 강한 변화만 주어도 엄청나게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다. 말콤 글래드웰 저, 티핑 포인트 중.